근데 하나님의 은혜가 어떠냐 하면 저와 여러분이 상상할 수 없는 그 부요함입니다. 내가 원하는 축복의 크기는 이 커피잔에 한 잔 담고 싶은 물인데 주님이 우리에게 부어주시는 축복의 물은 쏟아지는 폭포와 같아요. 근데 그것을 정말 누리고 있다면, 그 은혜를 허비하지 않은 자로 살기를 원하신다면 자비를 베푸는 자 되시기를 바랍니다. 은혜를 받은 자는 은혜를 베푸는 자로 삽니다. 근데 그때 우리가 흔들려요. 그게 우리가 은혜를 허비한 증거예요. 또 증거를 대볼까요? 용서가 안 돼요. 누구를 보기가 싫어요. 그 사람 안 보고도 잘 살 수 있겠죠. 근데 그건 은혜를 잃어버린 행위입니다. 내가 어떻게 용서를 받았는데 왜 용서가 안 돼요? 내가 지금 의로운 자인 줄 알고 착각하는 거죠. 여러분, 왜 우리가 감사가 안 됩니까? 왜 불평이 더 많습니까? 왜 염려가 더 많습니까? 은혜를 허비했기 때문이에요. 여러분, 우리가 왜 믿음으로 사는 게 어렵습니까? 우리가 구원을 받고 이제 은혜로 살라고, 믿음으로 살라고, 말씀대로 살라고 하는데 왜 이렇게 어려워요, 이게? 우리가 은혜를 다 잘못 허비했기 때문이에요. 저는 저와 여러분이 하나님의 은혜를 계산하는 자가 아니라 그것을 증명해내는 데 성공하는 자 되시기를 축복합니다. 여러분, 하나님의 은혜는 이 잔이 넘치는 겁니다. 만약에 우리의 마음이 지금 그렇지 않다면 분명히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를 허비한 자예요. 여러분, 은혜는 계산할 수가 없어요. 그 은혜를 우리가 받았어요. 그래서 은혜 받는 일에 실패하지 마시고 은혜를 헛되이 받지 않게 되시기를 축복합니다.